네, 구속 후 첫 조사에 응하지 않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공수처는 내일 오전 열 시에 다시 출석하라는 통보를 하기로 했는데요. 이번에는 공수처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조성흠 기자 나와주시죠.
네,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에 나와 있습니다. 공수처는 오늘 오후 두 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조사를 통보했는데요. 하지만 윤 대통령 측은 응하지 않았습니다. 이에 공수처는 내일 오전 열 시 조사를, 조사를 다시 하겠다고 통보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 측은 공수처에서 더 말할 게 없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. 내일 역시 마찬가지로 불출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공수처는 방문조사나 강제구인은 아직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는데요. 윤 대통령 측이 내일도 출석하지 않으면 두 방안 모두 고려할 것으로 보입니다. 강제구인의 경, 강제구인의 경우 규정은 없지만 판례가 있어 불가능한 상황은 아닙니다. 공수처는 구속기한 이십 일 중 검찰과의 열흘, 열흘씩 나누기로 잠정 협의한 상황이지만 수사 상황이나 사건 진행 정도를 봐서 정확한 날짜를 결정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공수처 관계자는 수사팀에 대한 신변보호 요청도 검토해봐야 할 문제라고 밝혔는데요. 앞서 윤 대통령의 지지자로 보이는 시위대들은 어제 저녁 영장심사를 마친 공수처 검사들을 위협하고 공수처 공무차 차량에 타이어 바퀴 바람을 빼는 등 차량을 파손하고 위협했습니다.
네, 또 영장을 발부한 사법부에 대해서 윤 대통령 측이 강하게 반발을 했는데요. 향후 대응 방안은 어떻게 될 것으로 보입니까?
네, 어제, 어제 오늘 나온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윤 대통령 측은 강하게 반발하며 구속적부심 청구를 검토하고 있다고 파악됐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이 구속적부심 청구가 윤 대통령 측의 공식 입장은 아닌 상황입니다. 구속적부심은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보증금 납입 조건부 석방 등의 가능성 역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영장 발부 후 석동현 변호사가 먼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직 대통령에 대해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은 납득하기 힘든 반헌법, 반법치주의의 극치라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. 뒤이어 윤 대통령 측은 대통령 변호인단 명의의 입장문을 통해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한다는 말조차 차마 어려울 정도의 엉터리 구속영장이 발부됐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윤 대통령과 변호인단이 결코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모든 사법 절차에서 잘못을 바로잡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대해 공수처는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. 적법한 절차에 따라 영, 영장을 발부받았고 이는 범죄 소명이 전제 조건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영장 발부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다면 사법 시스템의 불복 절차를 따르라면서 사법 시스템 내 해결 노력 없이 법치를 부정하는 입장은 심히 유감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지금까지 공수처에서 전해드렸습니다.